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아, 이렇게 추운 엄동 설아래 어, 이렇게 모이신다는 게 열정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초보자 교육 어, uphill downhill 기초 교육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uphill을 할 때 여기 저저기서 올 거 아니에요?
네.
저쪽 가속에서 오면 초보자분들이 가장 실수를 하는 게 뭐냐 하면 겁을 먹고 제가 꼬깔콘 저위에 냅뒀죠.
도약. 음. 네.
저기 부분에서 악셀다를 놔야 되거든요.
어.
놓질 않고 더 갚아버려요. 올라왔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되면 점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uphill이 저 끝이란 건 알고 있잖아요. 저기가요.
네.
앞바퀴가 저기에 딱 닿는 순간 스로틀 놔버리는 거예요. 스로틀을 놓으면 오던 힘 때문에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저기가 앞바퀴 통과할 때까지 이걸 계속 유지하고 있으면 그대로 점프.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말 그대로 점프 교육을 받는 거야. 점프를 하게 되는 거예요. 진짜 점프돼요. 그냥 바로 점프돼요. 이런 uphill은. 끝에가 이렇게 말려있는 uphill이라 그렇게 돼요.
음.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어, 여기, 저기는 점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꼬깔콘을 냅둔 거고요. 근데 여기는 꼬깔콘 왜 놔뒀을까요?
이것은 엑셀 땡기라?
섰다가 가라.
아니.
섰다고 가라고?
악셀을 유지하라.
여기에 어, 그 꼬깔, 꼬깔콘을 냅둔 이유는 한번 bounding을 하라. 이, 이렇게 눌러줘라.
음. 아,
리어를. 왜 리어를 눌러주냐 하면요. 아, 눌러주면서 스로틀을 감게 되면 리어 쇼크을 압축이 되잖아요. 누르는 순간에.
네.
누르는 순간에 리어 쇼크이 압축이 된 상태에서 개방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앞바퀴는 살짝 뜨고 뒤는 내려가겠죠.
네.
눌리니까.
예.
눌린 상태에서 감으면 접지가 잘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리어 쇼크을 다운 시켜놨잖아요.
그렇죠.
앞바퀴는 딱 하는 순간에 감으면, 딱 하는 순간 감으면 앞바퀴는 들리고 리어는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접지를 살려서 올라가는 거죠. 접지를 살려서.
눌러준다는 얘기예요?
네.
뒤를 우리 윌리 할 때처럼 쇼크를 한번 누르는 거죠.
뒷바퀴를
아, 샥을 다리로, 예.
뒤쪽을. 네, 이렇게. 어. 그러니까 툭 핸들을 누르는 게 아니고 몸으로.
핸들로 누르는 게 아니고, 예. 아, 몸으로.
예, 엉덩이로 이렇게 낮춰서 이렇게 보면 잘 타는 사람 보면 급경사 uphill 칠 때 이렇게 사, 살짝 해요.
엉덩이를 낮춰서.
약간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쳐요. uphill을 칠 때 자세히 보면. 근데 그거를 얘기를 안 해주지.
음.
요령을 얘기를 안 해주죠. 이렇게 bounding을 딱 하고 Bounding하고 감으면서 이, 똑같은 거예요.
유도하고 있다.
속도 유지예요. 이 uphill은 변수가 없잖아요. 여기는 한 번에 올라. 이거 요거 기준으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bounding하고 빵 탁 놓고 끝까지 올라가는 거죠. 그렇게. 그러면 제가 한번 요거를 보여드릴게요.
일 단으로 가요?
일 단입니다. 오케이. Good. Go! 자, 이제 어, 올라가는 거는 대충 느낌은 아, 알겠죠? 어, 느낌만 가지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 다음번에 uphill을 할 때, 아, 요런 느낌으로 올라가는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시면 되고요. 이제는 중간에 섰을 때 어떻게 올라가는지, 다 계속 올라가라는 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섰을 때 올라가는 걸 한번 배워볼게요. 자, 제 바이크를 한번 해볼 테니까 내려서 한번 보시도록 하죠. 이러고 이럴 거야. 그죠? 못 올라가니까 왜 안 가? 가자! 이럴 거라고. 그죠? 자, 그럼 여기를 어떻게 올라가야 되나? 체중은 뒤, 최대한 뒤로, 그리고 그립 주행. 클러치를 다 놓는 게 아니라 갈 듯 말 듯.
꺼질 듯 말듯 버텨, 버티는 거야. 앞브레이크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천천히 악셀 밟히는 거예요. 그립 주행. 그립. 살아나면 올라가는 거예요. 살아나면. 그립이 살아나. 그립.
어렵게 조심해, 어렵게 너. 완전 얼었어.
얼었어요, 땅이?
얼었어, 얼었어.
어. 자, 출발.
어려워.
웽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립으로 천천히 가는 거예요. 출발. 발 놓고 가셔도 돼요. 천천히. 자, 이렇게. 자,
시동이 자꾸 꺼지냐, 왜?
자,
클러치 때문에 그런가?
자, 이렇게 섬세 조작을 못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렇지 조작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립으로 올라갑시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근데 지금 클러치를 너무 많이 떼어버렸죠? 그러니까 안 꺼지면서 올라가야 돼. 천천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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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까비. 스톱! 스톱! 앞브레이크 잡고 계세요. 자, 그립으로. 그렇지, 천천히 뛰세요. 천천히. 앞브레이크 잡고 계셔야죠. 천천히 뛰세요. 천천히. 그렇지, 더 천천히 뛰세요. 자, 지금 그렇지 조상 미스예요. 스톱!
야, 어머, 얼었어.
자, 앞브레이크 잡아요, 앞브레이크!
잡았는데. 잡았는데 밀려.
<laughs> 아, 타이어가, 타이어가 radial이네. 자, 천천히. 그 손가락 two finger 쓰세요. 요 손가락 두 개만 사용해요. 어, 요 두 개만. 예. 집어넣어, 요거 안으로 집어넣으라고요. 안으로. 안으로 집어넣으라고요, 사이로. 자, 손가락 고 안으로 집어넣으라고요, 안으로. 요리.
아, 일로?
어, 그렇게.
어.
예. 자, 출발.
길땅 일로.
천천히. 앞브레이크 뛰, 앞브레이크 뛰어야죠. 오케이. 예?
앞브레, 앞브레이크
어, 에이비에스 풀렸다.
에이비에스 풀려 단 것도 없어요. Traction만 꺼져 있으면 돼. 예. 아, 가도 돼요.
트랙션 바꿔.
Traction 꺼져 있으니까. 오케이. Go. 천천히 천천히 악셀단 쓰지 말고. 그렇지. 거의 다 뗐을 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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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이, 그렇지. 꺼질라 할 때 살짝 잡았어야지. 예. 오케이. 체중 약간 빼고. 천천히 천천히. 자, 앞브레이크 떼야죠. 그렇지. 앞브레이크 뛰고. 앞브레이크 뛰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계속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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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Perfect. Good. 자, 오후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는 downhill uphill도 중요하지만 어, 그 왜 나무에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오는 게 더 힘들다 그러죠. Downhill도 그럴 수가 있어요. 또 위험해요. 더 uphill보다 사실 다운, downhill이 더 위험한데 오늘 우리 코스가 짧아요. 짧아서 이게 참 연습이 되기가 상당히 힘든데, 그래서 밸런스 잡는 연습을 할게요. 다운 내려오면서 어, 제가 오늘 원하는 거는 저기서 살살살살살 내려오다가 최종적으로 멈추는 데에서 어, 일 초간 탁 멈췄다가 출발하기. 요 포칼 콘에서 밸런스, 밸런스 연습을 하실 거예요. 다운, 다운힐은 어, 체중을 뒤로 빼야 되거든요. 체중을 뒤로 빼야 되는데 브레이크 백을 해야 되는데 어, 여기는 그렇게 급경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주 과도하게 뺄 필요가 없어요. 왜 그 다운힐 때 체중을 빼는 이유가 어, 체중을 안 빼면 급경사에서는 우리 GS 지금 전부 다 GS, 아, 브이스트롬 한 대 있죠. 네. 어, GS 기준으로 프론트 브레이크만 잡아도 안 미끄러져요. 근데 브이스트롬은 브이스트롬도 이 정도 경사에서는 프론트만 잡아도 안 미끄러져요. 단 급하게 잡으면 안 돼요, 브레이크를. 이미 진입할 때부터 이 할, 이 할 정도는 걸고 들어오는 거예요. 다운힐 진입할 때부터 진입해서 브레이크 잡으면 이게 중간적으로 세게 잡을 수도 있잖아요, 브레이크를. 그랬을 때 바이크가 픽 미끄러지면서 돌아가요. 아무리 경사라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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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잡으면 락이 안 걸린다는 거죠. 우리 여기 출발할 때 어떻게 올라갔었어요?
살살살살살살살살살 올라갔잖아요. 점점 점점 점 세게 올라갔잖아요. 내려올 때도 똑같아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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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를 세게 잡고 가, 잡게 되면 앞바퀴가 슬립이 안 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급경사에서는 밀려지겠죠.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어요. 그때는 브레이크 백을 확실히 한 다음에 어, 리어 브레이크도 써야 돼요. 아주 그 경사가 심한 데는. 리어는 끌고 내려오고요. 리어는 그 밖에 끌리면서 내려온 거 계속 잡고 있으니까 락이 걸린 상태니까 속도를 프론트로 조절하는 거예요. 급경사에서는. 뒤에는 계속 끌고 내려오고 앞브레이크로 이제 속도 조절을 하는 거예요. 속도 조절을. 왜냐하면 어, 언덕에서 내려오다가 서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때 서다가 엎어지더라고. 그러니까 그거를 대비한, 예. 브레이크는 여기서 이미 걸었어요. 거, 걸었는데도 빨라지잖아요. 이게 살짝 멈췄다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에서 브레이크를 완전히 다 띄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출발할 때부터 브레이크는 걸고 있는 거예요. 이 알 정도는. 걸어도 점점 점점 빨라질 거 아니에요. 속도가 내리막이니까. 그러면 요쯤에서 다시 브레이크를 칵 잡는 게 아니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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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해서 여기서 탁 멈추는 거예요. 완벽하게. 좀 전에 멈췄죠. 멈췄다 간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멈춰, 시동을 끌 필요 없어요. 멈췄다가 그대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 어, 리어는 안 잡아도 돼요.
리어 브레이크는 잡을 일 없고 여기서는.
프론트만으로 충분해요. 급경사가 아니니까. 네, 써도 돼요, 리어를. 안 쓰란 건 아니에요. 근데 안 잡아도 돼요. 이미 나눠서 잡고 내려오기 때문에 이 정도 경사는. 예. 스톱! <laughs> 한 번에 딱 맞춰야 돼요. 한 번에 딱. 탁 내려와서 브레이크 딱 클러치 잡고 탁 섰다가 딱 달리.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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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에이, 에이. 너무 갑자기 칵 그러지 말고 슥 탁.
네. 아, 더 뜨거운 때 쓰기 전에?
뭐 안 들어도 되고 더 꺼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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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스톱! 클러치를 완벽하게 잡고, 그러니까 이미 저기서부터 클러치를 다 잡고 내려와야 돼요. 네. 천천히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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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스톱! 아, 좋았네.
아, 클러치를 왜 미리 잡으셨을 거 아니야?
클러치는 계속 잡고 있어야 돼요. 저기서부터. 네. 아. 클러치 잡고 앞으로 이렇게 살 걸면서 속도 점점 점점 줄이고 스톱! 출발! 발 내리지 말고.
스톱!
아씨!
어!
아이! 에이!
이 젠장.